트래블데일리 뉴스 쇼! 서울시가 관광업체 백만 원씩 현금 지원합니다. 긴급 생존자금 명목으로 오 인 이상 소기업 총 천오백 개사 대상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젠 호텔로 여행 가는 시대입니다. 호텔스컴바인이 이천이십일 년 호캉스 트렌드 발표했습니다. 전 세계 직장인의 유급휴가 사용 현황을 익스피디아에서 조사 발표했습니다. 서울 MICE 얼라이언스 신규 회원사 모집합니다. 서울관광재단이 이월 이십이일까지 모집하고 삼월 초에 최종 선정 발표합니다. 지역관광 추진조직 참여기관 신청 접수 받습니다. 삼월 이일부터 구일까지 열두 개 법인 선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경상북도가 관광진흥기금 지원사업 공모 나섰습니다. 북마리아나 제도가 이천이십이 년 미뤄졌던 태평양 미니게임 개최한다고 알려왔습니다. 트래블데일리 뉴스쇼 이월 구일 화요일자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그런데 저가 여행으로 해외에서 한국 여행객의 모습은 그리 아름답지 못합니다. 같은 동아시아 일본의 여행객들과 비교당하고 한국 여행객들은 중국 여행객들과 같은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여행의 문화를 바꾸는 건 국가 경쟁력과도 관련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데 우리의 여행의 현주소는 하루 종일 돌아다니며 손님을 태워 사납금을 맞추기 어려운 택시기사들처럼 원래부터 현지 행사 원가보다 적게 비용을 내고 오는 손님들을 어르고 달래서 쇼핑과 옵션으로 회사 사납금을 맞추고 본인의 생활비도 벌어야 하니 관광 가이드가 아닌 외판원으로 살아가는 가이드가 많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뉴스쇼 이월 구일 화요일자입니다. 이제 화요일, 목, 수요일만 지나면은 또 연휴가 시작이 되죠. 어, 기분 좋은 연휴가 돼야 될 텐데, 예, 참 올해 또 구정 연휴도, 어, 그렇게 기분 좋거나 유쾌한 연휴는, 연휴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영상을 보신 대로요, 저희가 전 세계에 좀 흩어져 있는 한국인 가이드협회 회원분들과요, 줌을 통해서 화상 인터뷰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가장 피해가 큰 업종 중에 하나이자 또 피해자 중에 하나죠. 그래서 저희가 관련한 얘기를 좀 자세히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풀 영상은 저희가 편집을 좀 해서 구정 연휴 또 이렇게 좀 시간들 많이 남으시잖아요. 그래서 구정 연휴에 유튜브 저희 여행중계소 채널을 통해서 어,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많은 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소식입니다. 서울시가 서울 소재 관광업체를 대상으로 고용유지지원금과 긴급생존자금 지원합니다. 서울시에서 진행 중인 관광업체 지원안인데요. 어, 먼저 무급휴직 중인 근로자를 실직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총 만여 명, 만 명 정도에게 고용유지지원금 총 백오십억 규모로 지원이 들어갑니다. 삼월 중에 신청 접수를 시작하고요. 사월 말일까지 무급휴직 근로자에게 최대 백오십만 원, 어, 일 개월씩 오십만 원씩 나눠서 삼 개월입니다. 예, 선지급 후 검증 원칙으로 지원을 합니다. 대상은요, 서울 지역 오십 인 미만 기업체, 그러니까 소기업, 소상공인 등인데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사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 말일 기간에 월 오 일 이상 무급휴직한 근로자 중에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십일까지 고용이 유지되고 있는 자여야만 합니다. 야, 이런 걸 이렇게 까다롭게 하면 안 돼요. 네, 이렇게 검증 뭐, 아유, 좀 복잡합니다. 아무튼 작년엔 국비 매칭과 추경을 통해 이 개월간 백만 원을 지원했다면 이번에, 어, 재난기금을 활용해서 백 퍼센트 어, 서울시의 예산으로 지원하고요. 삼 개월간 최대 백오십만 원 지원이고요. 그리고 작년에 고용유지지원금을 받아서 고용을 유지한 근로자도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 손실을 본 피해 업종 근로자를 우선 선정할 계획이고요. 다만 정부의 고용유지지원금과 중복해서 받을 수는 없다고 합니다. 어, 글쎄요. 어, 참 이거 보면 답답해요. 그죠? 어, 중복 지원 안 되고. 서울시에서 주는 거는 또 서울시 예산으로 하는 거니까 이런 거는 좀 중복 지원 받게 좀 해줄 필요가 있어요. 요즘 같은 때는요. 예. 자, 관광업계에는 융자 지원과 고용유지 지원금 이외에도, 어, 업체당 백만 원의 긴급 생존 자금을 삼월 중에 현금으로 지원합니다. 정부의 삼 차 재난지원금 대상에서 제외된 오 인 이상 소기업을 중심으로 총 천오백 개사, 그러니까 관광기업만입니다. 이거는 여행사들이겠죠. 총 천오백 개사를 지원해서 사각지대를 메우겠다고 하는 건데요. 지원금 사용도, 어, 사업비로 국한하지 않고 기업 생존에 필요한 운영자금 전반에 사용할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자, 이거는 좀 잘하신 것 같고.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들 있죠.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외에 그 다음에 서울시뿐만이 아니라 뭐 고용노동부니 뭐 이런 데서 하는 지원들을 우리가 한눈에 볼 수 있는 거를 서울관광재단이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은 거를 오늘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코로나십구로 인한 지원 현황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건데요. 해당 사이트는 서울관광재단 홈페이지 내에 있어요. 근데 어, 홈페이지 딱 들어가시면 어, 뭐라 그러죠? 이거 하나가 떠요. 창이 하나 떠요. 그거에 들어가시면 되는데, 이거 저희가 그 지금 자막 나가고 있는 요, 요 페이지와 그 다음에 저희가 텍스트 뉴스에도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그래서 그걸 보시면 한 번에 정리가 일목요연하고 쉽게 정리가 딱 돼 있거든요. 요거를 관련해서 들어가시면 많은 참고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인데 조금 가벼운 소식 하나 전해드릴게요. 어, 자, 팬데믹이 장기화되고 있어서, 어, 최근에 호, 어, 호텔 관련한 트렌드가 좀 뭐가 있는지 호텔스컴바인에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람들의 호캉스 트렌드를 좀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일 년도 이제 뭐 일월, 오, 올해 일월에 한 건데, 어, 대한민국 이공오공 세대, 이십 대에서 오십 대 세대 남녀 이천 명 대상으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세, 전 세대에 걸쳐서 호캉스에 대해서도 관심이 높아지고 있대요. 그래서 어, 한 삼십이 퍼센트 이상이 최근 육 개월 이내에 호캉스 경험이 있다고, 어, 답했고, 사십육 퍼센트 응답자는 아직 경험이 없다고 했지만 꼭 경험해 보고 싶다고 요렇게, 어, 답변을 했대요. 그리고, 어, 이공삼공 세대 열 명 중 여덟 명이 호캉스 경험이 있거나 계획이 있다고 응답해 이들 세대의 호캉스에 대한 관심이 높은 것을 실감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좀 주의해서 봐야 될 게 있어요. 특히 이공삼공 세대의 호캉스. 자, 요즘에 이제 그 야놀자나 뭐 여기어때 사이트가 굉장히 이제 성장을 하잖아요. 자, 과연 이 호캉스를 어떻게까지 한번 구분을 해야 되는 거, 호캉스에 대한 경험이 있다는 거를, 요거는 그 지금 발표 자료에는 없는데, 요런 데이터가 아니, 요런 데이터를 어떻게 좀 구별해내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 요런, 어, 조사를 할 때 요것도 좀 넣어야 돼요. 요즘에 무슨 뭐 그 야놀자나 여기어때 통해서 이제 모텔 관련한 그 예약률이 늘어나잖아요. 요것도 호캉스로 쳐야 되냐 안 쳐야 되냐는 한번 우리가 따져봐야 될 문제입니다. 이 호캉스에 대한 기준, 호캉스를 즐기는 그 대상, 그러니까 호텔이 어떤 기준으로 선정이 돼서 조사를 들어가냐, 요거를 한번 봐야 될 필요가 반드시 있다고 봅니다. 이런 식으로 그런 데이터가 빠진 상태에서 했다면 이거는 그다지 정확한 조사라고 할 수는 없어요. 네.
자, 이어서 사공오공 세대 경우에도 호캉스 경험이 있다고 답한 응답자는 이십사 퍼센트였으나 앞으로 경험할 의향이 있다고 응답한 사람은 사십팔 퍼센트 차지해서 전 세대에 걸쳐서 호캉스에 대한 관심이 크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호캉스를 떠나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거에 대해서는 대다수의 응답자들이 위생적인 환경에서의 휴식, 요게 가장 많았고요. 이외에도 최고급 서비스를 경험, 요거는 이제 호텔, 그야말로 이제 좀 그 레벨이 높은 호텔이라고 할 수 있지. 그 다음에 주변 지역 관광, 그리고 카페, 레스토랑 뭐 이런 관련한 식음료 업장 이용 등 요렇게 나타났습니다. 받고 싶은 서비스는 조식 이용이 가장 많았대요. 가장, 어, 호캉스로 가장 선호하는 호텔 유형으로는, 어, 럭셔리한 특급 호텔이 가장 많았고, 그 다음에 삼에서 사 성급, 그 다음에 어, 중저가 뭐 이렇게 됐고요. 일 박당 적당한 금액대는 십일만 원에서 십오만 원대로, 어, 요거를 선호하고 있었고요. 호캉스 할 때 가장 선호하는 서비스는 조식 이용권이 가장 많았대요. 예. 뭐니 뭐니 해도 먹어야 되죠. 예. 먹어야 됩니다. 조식 이용권이 가장 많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실외 수영장 이용권 이런 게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세대에서 어, 전 세대 중에, 모든 세대 중에서 이십 대는 넷플릭스 같은 그런 오티티 이용권, 또 오십 대 이상은 셔틀 리무진 등 교통 서비스 요게 좀 선호하는 게 높았고요. 비성수기에, 어, 또 호캉스를 즐기는 게 많이 늘어났다고 하네요. 이천이십일 년 희망하는 국내 여행 유형을 묻는 질문에서 가장 많은 응답자들이 호캉스를 선택했고, 호캉스 이외에도 관광지 방문, 캠핑, 그리고 차박 이런 순으로 꼽혀서 다양한 어떤 휴가와, 어, 여행의 형태를, 어, 보이고 있었고요. 그리고 여름과 겨울 성수기 시즌, 그리고 명절 및 공휴일 등을 활용한 여행보다는 비성수기에 여행을, 어, 떠난다는 응답률이, 어, 육십삼 퍼센트로 가장, 예, 많아서 좀 한산한 그럴 때 좀 그 여행 같은 것들, 그리고 호캉스 좀 떠나기를, 어, 좀 바라는 게 많았다고 합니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자, 그 기타, 그 다음에 뭐 지역 맛집 배달 서비스. 그러니까 호텔에 머물면서 그 지역의 맛집의 음식을 배달해서 먹을 수 있는 이것도 이게 굉장히 높았어요. 그다음에 위생 키트 제공, 무인 체크 인아웃 시스템 이런 것들 희망한다는 의견도 꽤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코로나십구의 영향이기도 하지만 그것과는 또 별개로 이제 추세가 이렇게 조금씩 변해가는, 어, 완전한 변화라기보다도 예전에는 관심이 없던 것들에 대한 관심이 새롭게 생기거나 트렌드가 약간씩 변하고 있지 않냐, 뭐 이런, 어, 추세를 우리가 한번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또 오티에이 관련한 조사가 또 하나 있습니다. 저희가 좀 모아놨다가 한 번에 좀 보내드리는 겁니다. 이제 그 유급 휴가 설문조사, 예, 최근 십 년간 그 직장인들의 휴가, 예, 이런 게 있는데, 어, 이천십오 년 이래 꾸준히 늘어나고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가 처음으로 실시된 이천십팔 년부터는 워라밸에 대한 것들 개념이 굉장히 보편화되고 있죠. 그래서 요런 휴가 문화는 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간단하게나마. 한국인의 휴가 사용량은 두 배 이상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평균 휴급, 유급 휴가 사용일이 십이 일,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재택근무와 무급휴직 상황이 발생하면서 이천십구 년 십오 일보다 약 삼 일가량이 줄었으나 지난 오 년간 유급 휴가 사용 추세는 꾸준한 상승세를 보여왔대요. 이천십오 년에는 평균 육 일, 그래서 이게 꾸준히 늘어나서 이천십구 년에는 십오 일, 그래서 오 년 만에 두 배 이상 늘었다고 합니다. 유급 휴가. 근데 자, 오 년 동안 휴가 일수는 늘었어. 근데 유급 휴가죠. 근데 오 년 동안 월급이 늘었냐? 이게 의미가 있으려면 오 년 동안 휴가 일수가 는 만큼 유급 휴가니까 그러면 오 년 동안의 연봉도 어느 정도 휴가 일수가 오른 것만큼 올라야지 얘기가 맞아요. 그죠? 예. 휴가 일수만 늘었다는 건 그러면 어 그리고 이 연봉의 변화가 없었다는 건 그냥 분위기가 이러니까 연차 많이 드릴게요. 이런 걸로밖에 해석이 안 돼. 그죠? 어. 두 번째는 여행에 대한 갈망 부분에 있어서 어, 작년 한 해 동안 한국인들은 여행을 계획하거나 지난 여행을 돌아보며 간접적으로 여행 기분을 내보기도 했는데 여행 버킷리스트를 작성하면서 코로나 이후에 여행을 구체적으로 그리는 활동은 전 세계적인 트렌드죠. 한국인 응답자 과반수가요, 코로나 상황을 겪고 나서 여행을 통해 이루고 싶은 버킷리스트가 더욱 다양해졌다고 이렇게 또 재미있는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예. 코로나 말씀드렸지만 코로나 때문이기도 하지만 어, 여행 추세가 변화의 추세가 이렇게 좀 더 구체화되고 다양해졌는데 그것이 이제 좀 다 구체화되고 이런 게 있어요. 예전에는 뭐 이렇게 가더라 저렇게 가더라인데 지금은 좀 더 세분화됐어. 그래서 각자의 개성이 조금씩 반영이 되는 추세로 조금씩 조금씩 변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 소식, 서울시와 서울관광재단이요, 지속가능한 MICE 도시 서울을 만들기 위해서 어, 함께 협력해 나갈 MICE 얼라이언스 신규 회원사를 이십이 일까지 모집합니다. 서울 MICE 얼라이언스는 서울의 MICE 산업 육성을 위해 이천십일 년 설립됐죠. 민간 협력체로 이천이십일 년 어, 현재 총 열 개 분야 삼백육 개사가 가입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번 모집 분야는요, 컨벤션 센터, 호텔, 그 다음에 국제회의 기획자 피씨오라고 하죠. 그 다음에 기업회의 인센티브 전문 inbound 여행사, 이거는 또 이제 우리가 보통 디엠씨라고도 하지요. 예.
그 다음에 운송과 수송, 엔터테인먼트, 쇼핑 관광, 그 다음에 통번역, 장비 렌탈 서비스 같은 거, 아이티 지원 서비스 같은 거, 그 다음에 유니크 베뉴, 그 다음에 어, 전시 운영 지원 등 총 열 개 분야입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비즈니스 및 매칭 서비스 상담회 개최, 그 다음에 그 얼라이언스의 비즈니스 창출 기회를 확대하고 국내외 네트워크를 강화하고요. 서울 MICE 산업 및 어, 회원사의 비즈니스 회력에 주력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서울 MICE 비즈 매칭 상담회는요, 이 일 행사로, 이틀 행사로, 이틀, 이틀 행사. 첫째 날은 어, 회원사 특장점 소개하고 회원사 홍보할 수 있는 자리 구성되고요. 둘째 날은 학회와 협회 및 회원사 간 상담회로 국내외 MICE 행사 유치 및 개최 기회 제공할 뿐 아니라 회원사 간의 교류와 협력, 협업 기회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어, 자, 가입을 희망하는 기업은요, 서울 컨벤션 뷰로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지금 자막 나가는 여기 또는 저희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예, 가입 조건 및 절차를 확인한 후에 이월 이십이일까지 신청서를 접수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자, MICE, 그리고 제가 오늘 빼트린 소식 중에 서울 한국관광공사에서 지역 관광 관련한 또 어떤 공모 하나가 있어요. 저희 텍스트 뉴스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는데, 어, 추세가요, 음, 로컬, 로컬 관광이 강화가 되는 추세고, 관련해서 각 행정부나 각 지자체에서 지원도 점점 어, 늘어나고 예산도 어, 늘어나고 있습니다. 로컬 관광으로의 변화가 우리나라 한국 국내 관광 및 inbound 관광 산업의 성장에도 많은 변화와 어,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예, 로컬, 로컬이 중요한 그 코로나십구 이후에 어, 어떤 추세 변화의 한 획을, 하나 어떤 중심을 갖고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예상과 분석을 한번 해봅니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laughs> 다 근거가 있어서 드리는 말씀이니까, 예, 뭐 저런 식으로 이러시 마시고, 예, 그렇다는 겁니다. 예. 자, 어, 그 뭐죠? 구정 연휴가 이제 곧 시작됩니다. 예. 자, 준비 잘 하시고 그래도 행복한 마음으로 준비하시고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